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과 내일 이틀간에 걸쳐 야훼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일 절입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야훼 땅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모든 신앙인들은 일생의 신앙생활 중 여러 차례 신앙의 밤을 지나게 됩니다. 최근에 어떤 훌륭한 목사님이 신앙의 밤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참담한 심정과 자신의 신앙의 비참함을 뼈저리게 느끼고 이제는 자신이 쓸모없는 존재가 되었다면서 제게 눈물 어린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우리가 인생길에서 지치고 피곤하여 낙심될 때, 기도가 나오지 않을 때, 그때는 하나님께 나와서 야훼를 앙망해야 합니다. 우리의 방법으로 밤을 물러가게 할 수는 없습니다. 고난의 밤을 오게도 하시고 가게도 하시는 능력의 주님께 나아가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하면 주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생명과 생기가 넘쳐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야훼를 앙망해야 할까요? 첫째로, 고난의 밤을 지날 때 우리는 야훼 이레 하나님을 앙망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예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기 전에 먼저 천지와 만물을 예비하시고 에덴 동산을 미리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한 인류의 구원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몸짓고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와 불의, 저주와 죽음을 청산하시고 천국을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장차 거해야 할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을 이미 다 예비해 놓으시고 언제 우리가 부름을 받아도 그 처소로 안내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는 이 땅에서 우리의 일생도 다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담과 같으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예비해 주신 이 하나님을 앙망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는 지치고 낙심되어 있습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내 앞길은 주님께서 다 예비하신 줄 믿고 염려와 근심을 버리며 기쁨으로 체험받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야훼 이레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에 생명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피곤하고 낙심될 때 야훼 라파 하나님을 앙망해야 합니다. 야훼 라파라는 이름은 우리의 병을 치료하시는 의사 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뜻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치료자가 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병을 만드신 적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를 괴롭히는 질병은 아담의 타락으로 말미암은 죄와 마귀의 역사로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셔서 모든 병자를 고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중에서 병 고치는 일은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나니라고 하시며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역사를 베푸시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열두 제자와 칠십 인의 제자들에게도 행하라고 하셨고, 승천하시기 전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셨으므로 우리는 그 피 흘린 값으로 치유를 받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은 야훼 라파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나의 치료자 되신 하나님이여, 나의 심신이 병들고 고달프오니 고쳐주옵소서 하고 하나님을 앙망하면 다른 박질하여도 피곤치 않고 걸어가도 곤비치 않는 치료의 역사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야훼 니시 하나님을 앙망해야 합니다. 야훼 니시란 말은 하나님은 우리의 깃발이란 뜻입니다. 깃발은 축제일이나 명절 등 기쁜 날에 높이 달아놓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기쁨이 되시는 것입니다. 또한 깃발은 승리를 상징합니다. 여호수아의 군대로 하여금 아말렉을 도말하여 대승리를 거두게 하신 야훼 니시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된 패배의 심정을 가지고 있더라도 승리 되시는 하나님을 앙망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승리의 깃발을 휘날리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주님께서는 이 사람아 일어나라. 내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울 것인데 왜 내가 좌절하는가? 일어나라. 나와 함께 승리의 깃발을 날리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승리의 깃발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볼 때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깃발은 소속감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태극기 밑에 모일 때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소속감을 가지게 되듯이 우리가 야훼 니시 되신 하나님의 깃발 아래 모이면 세상 사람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기르시는 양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이 세상에서 옮겨나와 하늘나라 백성이 되고 천국 소속 시민이 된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깃발 되시는 하나님을 앙망하고 찬미하고 기다릴 때 승리의 영광이 우리에게 넘쳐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되고 피곤할 때에도 그 상황에 주저앉지 말고 고개를 들어 야훼 니시를 바라보고 부르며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버림받은 심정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나는 아무 가치 없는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앙에 큰 깊이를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신앙의 밤을 허락하실 때가 종종 있습니다. 바로 제게 편지한 목사님이 그러한 신앙의 밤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 목사님은 그 편지에서 구구절절이 나는 쓸모없는 인간입니다. 나는 버림받은 사람이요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다음과 같이 편지를 썼습니다. 당신은 지금 신앙의 밤을 지나고 있습니다. 당신의 할 일은 야훼를 앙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있는 힘을 다해 야훼를 앙망하십시오. 야훼께서는 당신을 절대 버리지 않으십니다. 야훼를 앙망할 때 야훼의 능력이 임하셔서 신앙의 밤을 밝은 아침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야훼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의 날개치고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절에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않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밤은 누구나 경험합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밤을 지날 때 낙심하지 마십시오. 야훼를 앙망하십시오. 모든 것을 예비해 주시는 야훼 이레 하나님을 앙망하시고 우리의 아픈 마음과 아픈 육체를 치료해 주시는 야훼 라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야훼 니시의 하나님을 기대하십시오. 야훼께서는 그 이름을 통해 우리에게 넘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앞에 나와서 우리의 마음의 통한을 다 아뢰고 우리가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며 주를 기다리고 있을 때 주님은 그 신기한 능력과 섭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천국적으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여, 고난을 당하고 시련의 밤을 지날 때 회개하고 주님 앞에 깨어지고 우리 주님께 더 헌신하고 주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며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